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야르게 오야르게. 안녕하세요. 캡틴 아담.
저 모르고 욕해버렸어요.
어?
<laughs> 저 모르고 욕해버렸어요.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야르게. <laughs> 안녕하세요. 캡틴 아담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띠, 또띠, 또띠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오키나와에 와 있는데요. 오키나와 특파원입니다. 현재 오키나와 특파원 캡틴 아담이고요. 그러면 또띠는 뭐죠?
또띠요? 또띠 도우미.
또띠는 도움인가요? 네. 오키나와에서 아주 많은 걸 구입했습니다. 터닝 메카드 오늘 어젠가?
뭐 터니메 카드예요?
117번.
뭐 터니메 카드예요?
베이블레이드 117번 새로 나온 것도 샀고요. 피카츄 라면도 샀고요. 맥도날드에서 피카츄 해피밀 세트 했고요. 빵맨 라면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오늘 할 품목은 <laughs> 바로 피카츄 라면입니다.
또띠는 파란색 먹을래요. 진짜 피카츄 닮았죠? 진짜 피카츄를 닮았어요.
초점이 안 맞지?
아예 똑같이 닮았어요.
피카츄 라면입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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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피카츄 라면인데요. 뭐 뜯어서 사이즈는 작아요. 일단은 몇 번 먹어봤거든요. 몇 번. 깜짝이야, 깜짝이야.
또띠 등장.
어디 등장.
또띠.
자,
스티커 볼까요? 스티커.
여기 보면은 뜯어보면은 스티커가 있어요. 이렇게.
네. 네, 한번 스티커를
이게 라면마다 스티커가 있는데 무슨 스티커가 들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보자. <clears throat> 왜 안 느껴?
잘 안 뜯어요, 그거 캐티나다.
알겠다. 뜯는 데가 있었네요. 짜잔.
이게 뭐지?
뭐지?
나 얘 알아. 근데 이름은 몰라.
이게 누구야?
아는
자, 어쨌든 스티커가 나오고요. 그리고 보통 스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바로 스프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따로 스프를 씻어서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물을 담아와서 또띠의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자, 물을 담아 왔고요. 이제 그냥 놔두면 물이 새니까 덮어 놓을게요.
베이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신형으로. 자, 먹을 준비가 다 되었나요?
네.
자,
뜨겁긴 뜨겁네요. 아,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오, 피카츄. 그 육개장 보면 동그란 그런 거 중에 피카츄 그림이 있어요.
아빠가
피카츄 그림으로 되어 있는. 어이구구구구.
<laughs> 그걸 피카츄 옆에 붙여놓을 거예요.
자, 왜?
<laughs> 피카츄 왜 붙여놔?
먹을 거예요, 피카츄.
나중에 먹을 거야?
피카츄 지금 먹을 거예요.
지금 먹을 거야?
죽이자, 피카츄!
잠깐만. 젓가락을 잠깐만. 뚜띠도 먹을 거야? 알았어, 해줄게.
네.
보면은
엄마는 이거.
나봐.
엄마는
이렇게 피카츄 이런 게 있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라면 나 먹을래.
뭐라 불러야 되지? 라면도 냄새는 엄청 순해 보여요.
맛있어. 맛있어.
우와, 습기 찼다.
나 먹어.
예진이도 피카츄 먹을 거야?
응. 잘했다. 뜨거우니까 조심. 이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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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띠 원래 젓가락질 못해요. 따뜻해.
7살이 그 정도면 잘하는 거야.
먹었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육개장 맛.
<laughs> 네가 육개장 먹어봤어? 육개장하고 맛이 비슷해? 양은 어때요? 양은 충분히 딱 맞아요?
아니요? 너무 너무 작아요.
양이 작아요? 한국에도 똑같은 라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한국에는 이런 라면이 없잖아요.
네.
잠깐만요. 캡틴 아담이 한 젓가락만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안 돼요, 안 돼요.
야, 이 라면 다 흘려놓고 먹으면 어떡해. 대신에 이거 피카츄는 안 먹을게. 이거 먹어도 돼?
안 돼.
안 돼?
아, 먹어, 먹어. 딱 한 개.
여기 옥수수도 들었네. 옥수수도 들었어. 딱 하나만 먹어볼게. 요것만 먹어볼게.
끝.
무슨 맛인가?
맛있어?
맞네. 육개장 그 맛하고 똑같네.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안 돼, 안 돼. 한 번만 먹는다고 했잖아. 내놔, 내놔.
잠깐. 국물만 먹어볼게.
국물 먹어.
어?
비켜, 비켜야. 비켜.
오, 맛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비켜.
진짜 약간 육개장 맛인데
안 돼요. 비켜요. <laughs> 비켜.
하나도 안 매운 육개장 맛이야.
비켜.
맛있다. <laughs> 또띠가 먹방을 하고 있는 사이에 뚜띠용 호빵맨 컵라면, 호빵맨 컵라면입니다.
주세요.
호빵맨 컵라면은